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한 주 동안 우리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자, 오늘도 연이어서 그동안 계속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생명에 대한 체험을 깊이 갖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우리 안에 그 생명의 성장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우리 안에 생명을 오신 그리스도가 강하게 성장하여 하나님의 건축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 계속 반복해서 하는 말씀 중에 하나는 이제 생명이 우리 안에 영접돼야 되고 그 생명은 성장해야 된다. 성장의 결과는 결국 우리에게 변화를 가져옵니다. 사람이 변화될 때 그 사람은 모든 사람과 하나님과 하나 되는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진다. 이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럼 어떻게 우리가 영적 성장을 할 수 있는가? 그 내용이 이제 에베소 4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 4장 15절과 16절을 보면 어떻게 우리가 영적 성장을 가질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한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한번 에베소서 4장 15절과 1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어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여기에 보면 나는 그에게까지 15절에 자라라, 성장이란 그런 표현을 하죠. 그리고 맨 뒤에 보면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만 그 몸을 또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운다. 사랑 안에서 스스로 이제 건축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표현하는 교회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제 건축, 하나님 집으로 건축되는 그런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씨를 뿌리는 자, 자기 자신을 생명으로 사람들 마음에 씨를 뿌리는 자로, 그 자신을 우리 마음에 뿌리는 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그 마음이 뭐 길가가 되고 또 돌밭이 되고 가시떨기밭이 되면 결국 성장하지 않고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왜 내 마음이 길가가 되고, 왜 내 마음이 돌밭이 되고, 왜 내 마음이 가시떨기 밭인가? 그 원인이 무엇인가? 그 궁극적인 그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 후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주님에 대한 사랑의 이해가 깊지 않고 또 우리 역시 주님에 대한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다. 오늘도 말씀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 일까지 자랄지라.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성장을 갖고 변화되고 우리가 건축되려면 바로 우리가 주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이해가 다시 바뀌어야 된다. 사실 성경에 보면 우리는 믿음과 사랑이 우리에게 참 필요합니다. 항상 믿음과 사랑은 우리가 같이 걷는다. 우리가 한 발로 걷는 것은 걸을 수 있지만 오래 걷지 못합니다. 뭐 한 시간 이상 걸을 수는 없을 거예요. 한 발로는. 우리가 조금은 걸을 수 있지만 오래 걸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 바로 우리에게는 믿음과 사랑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믿음과 사랑에 대한 그런 언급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디모데전서 1장 14절 말씀에 읽어보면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다. 여기 보면 믿음과 사랑이 함께 넘치도록 풍성했다. 믿음과 사랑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과 사랑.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영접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죠. 믿음으로 우리가 영접하는 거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갖기 위해서는 당연하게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영접된 후 그것이 자라기 위해서는 무엇이? 사랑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과 사랑이 있을 때 생명의 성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에 대한 사랑을 깊이 깨달아야 돼요. 또 우리가 그만큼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성장이라는 걸 갖게 됩니다. 우리가 종종 교회에서 이렇게 헌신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헌신해야 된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 산 제물로 우리 몸을 드려야 된다. 사실 그 헌신이 어디 있느냐? 그 헌신은 사랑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헌신할 수밖에 없어요. 스스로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 모두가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요한복음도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영접해야 되고, 그 다음에 결국 요한복음의 시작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이렇게 요한복음 1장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요한복음의 처음에 믿음으로 그분을 영접하는 것이고, 그리고 요한복음 21장의 끝에 가서 결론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제자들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우리를 대표하죠. 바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결국 요한복음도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을 영접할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의 마지막은 뭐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해요? 사랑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핵심적인 요소인 것을 기억해요. 아, 주님과 우리의 모든 관계는 사랑의 관계다. 아, 영적 성장이 어디에서 오느냐? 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데서 오는구나. 여러분들이 마음이 길가고 돌밭이고 가시떨기가 된 이유가 무엇일까? 주님에 대한 사랑의 결여다, 부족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우리가 스스로 깨닫고 싶어서 내가 사랑하고 싶어서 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에게 많은 기도가 하나님, 내가 주님에 대한 사랑이 깨달아질 수 있도록 계시를 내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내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수없이 해야 돼요. 다른 기도보다 이 기도가 진짜 중요한 기도입니다. 이 주님에 대한 사랑이 회복되면 다른 것은 다 부수적으로 해결되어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많이 해요. 어떤 하나님, 내가 주님에 대한 그 사랑이 깨달아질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계시해 주시옵소서. 내가 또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십시오. 끊임없이 그런 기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그런 간증을 드렸죠. 뭐 아마 기억이 많이 나요. 주님께서 저에게 찾아왔을 때, 그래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맞다. 너는 나를 사랑한다. 그러나 최고로 사랑하지 않는다. 저한테는 이것이 하나의 트라우마. 그냥 그 생각을 듣고 많이 회개하고 그렇고 내 마음속에 그 후로부터는 야, 내가 진짜 주님을 진짜로 최고로 사랑하고 있는가, 그런 질문이 저한테 끊임없이 있어요. 끊임없이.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인가? 선교하는 것인가? 교회를 세우는 것인가? 무엇이 주님을 위해서 사랑하는 것인가? 주님을 최고로 사랑한다는 게 무엇인가? 왜 주님이 저한테 최고로 사랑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그것이 나에게 어떤 영적인 트라우마처럼 마음속에 늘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는 많은 기도 가운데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도 하고 또 질문을 많이 해요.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늘 합니다. 잘 모르겠어요. 내가 그런 느낌을 많이 기도를 많이 하니까 나중에는 우리 주님이 좀 짜증이 나셨는지, 야, 너는 나를 사랑한다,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하시면서, 왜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확실히 깨달은 것은 다른 사람은 그런 걸 잘 안 물어본다는 거야. 어? 주님, 내가 주님을 진짜로 최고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안 한다는 거야. 너는 자꾸만 그런 질문을 하니까 넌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어쩌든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영적 성장의 시작인 것을 알아야 돼요. 요한복음조차도 그렇게. 여러분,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어요. 어떤 종교 지도자들도 인도자들도 종교가들이 어떤 그를 따른 사람들 너희들은 나를 사랑하라 해야 된다. 어떤 종교도 사랑하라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우리 주님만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으시면 아멘. 어떤 종교도 사랑하라. 나를 사랑해야 된다. 이렇게 알라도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이슬람도 어떤 신들도 나를 사랑하라 그런 표현. 뭐 불교는 자신을 비우라고 말하나 그렇게 말하나. 그러나 진짜 우리 주님은 너희는 나를 사랑해야 된다. 그걸 물어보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 것을 깨닫고 여러분들 끊임없이 하나님께 그런 기도를 갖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주님을 사랑해야 내 길가의 마음이 처리돼요. 내 돌밭의 마음이 처리됩니다. 가시떨기밭의 마음이 처리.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면 그 길가 같은 마음, 돌밭을 가지고 있는 마음, 가시떨기 떨어진 그런 마음이 처리가 안 돼요. 우리가 사랑해야 우리가 변화가 돼요. 그 결과 성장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야, 주님의 생명의 성장이 사랑이구나. 하나님 나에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깨달아지게 도와주시고 나 역시 그 사랑에 강권돼서 주님을 진심으로 마음속 깊은 곳에 진정한 사랑을 갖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종종 하나님께서 그냥 그 사랑이 이게 영적인 것이니까 이게 실제적으로 체험이 잘 보이지 않는 거니까 우리들에게 이 세상에서 남자와 여자의 그런 애정적인 사랑, 또 자녀와의 관계, 생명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서로 이렇게 남녀가 젊었을 때 서로 사랑해서 만나면 되게 뜨거운 열정, 늘 보고 싶은 마음, 그런 에너지가 있어요. 에너지, 에너지. 여러분 다 그런 경험이 다 있잖아요. 또 자식에 대한 사랑은요, 생명적인 사랑이에요. 이것은 끊을 수도 없는 생명입니다. 그냥 안에서 자연적으로 나와요. 뭐 이제 애정의 사랑은 뭐 식기도 하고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좀 약해질 수도 있지만, 또 자녀에 대한 사랑은 끊임없는, 그냥 딱 자녀를 보기만 해도 이쁜 거고, 그냥 보기만 해도 행복하고, 그냥 그런 것이 뭐예요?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러한 사랑의, 우리에게 애정적인 사랑과 생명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바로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그러한 기회를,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주님에 대한 사랑이 회복되면 여러분들은 성장이라는 걸 갖게 돼요. 자연스럽게 헌신하게 되고 여러분에게 놀란 열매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셔서 주님에 대한 그 큰 사랑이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또 그 결과 여러분들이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을 갖도록 기도를 많이 해봐야 돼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다른 거 요구하지 말고 사랑하는 것을 회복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가운데 충만할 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해야지, 열심히 사랑해야지 그런다고 사랑하지 않습니다. 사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 실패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야 돼요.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이 영적인 눈이 열려서 깨달아져야 돼요. 근데 그 깨달아지는 게 뭘 또 기도로 해야 된다. 마음의 결단 갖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도록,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 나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깨달게 도와, 이런 기도를 오늘 한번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새로운 그 사랑이 깨달아질 때 놀라운 역사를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린도 전서는요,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지난번에 공부했잖아요. 이제 사도 바울은 내가 심었다, 그리고 또 자라게 하고, 이런 말씀이 쭉 기록되어 있고, 이제 성장이다. 이제 고린도 전서 같은 영적인 성장에 대한 말씀은 어떻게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가, 믿음 안에서. 그런데 그 성장의 결과가 무엇인가? 고린도전서 16장에 보면 결론을 아주 사도 바울은 강하게 말을 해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6장이 마지막 장인데 그 결론이 뭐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해요. 22절부터 24절까지인데 아주 단호하게 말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16장 22절부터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또는 우리 주께서 임하셨도다. 이렇게 아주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영적 성장에 대한 건축에 대한 말씀을 쭉 하면서 마지막 장에 아주 강하게 언급해요. 바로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뭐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봉사하는 것도 아니에요. 바로 이 봉사는 사랑 안에 들어있는 거지. 사랑이 안 되면 다른 것은 의미도 없는 겁니다. 다 시들어집니다. 다 결국 반짝하다가 다 식어지는 거예요. 왜? 사랑이 없으니까. 그래서 아예 강하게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아라. 이렇게 막 무서운 말을 해요. 그 다음에 뒤에 말씀에 보니까 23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에게 뭐가 함께해야 돼? 주 예수의 은혜를 알아야 돼요. 은혜. 아, 내가 영원한 멸망 가운데, 죄 가운데, 허물 가운데, 영원한 멸망 가운데 있던 나를 주님이 긍휼과 은혜로 나를 구원하셨구나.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구나. 나같이 이렇게 보잘것없고 진짜 추악한 나를 주님이 구원. 주님의 그 은혜를 알아야 사랑이 생기죠.
은혜를 알아야 돼. 그래서 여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또 24절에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결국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알고 내가 주님을 이렇게 사랑하면 그 결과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마음을 다 품게 된다. 성경은 사실 하나님은 사랑이고 뭐 모든 계명의 핵심이 뭡니까? 사랑이죠. 그런 모든 것이 바로 우리에게 영적 성장을 가져온 줄 믿습니다. 교회가 진정한 부흥을 가지려면 숫자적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모든 성도들 가운데 영적인 사랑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서로 만날 때마다 서로 사랑하고 품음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모든 성도가 다 사랑스럽고 모든 사역자가 다 사랑스럽고 모든 재직이 다 사랑스러운 마음을 다 우리가 서로 서로 갖게 될 때 그 교회는 진짜 부흥을 시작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야, 사랑이 모든 부흥의 참된 결과구나. 그래서 우리가 저도 또 우리 모든 재직과 성도들이 서로 서로 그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뭐 요즘에야 우리 교회가 이제는 뭐 조용하죠. 뭐 조용한 것으로 좋은 게 아니라 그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제가 봐도 뭐 이게 교회가 이렇게 큰 편은 아니니까 서로 이렇게 교구도 초월해서 성도를 초월해서 재직을 초월해서 서로 서로 교제하고 사랑하고 진정한 섬기는 역사가 함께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과 축복도 함께 할 것을 믿습니다. 타락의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첫사랑을 잃어버리는 데 있다. 그래서 야, 모든 성경의 시작에서 믿음과 사랑인데 사랑은 생명을 영접하는 것이고 그 생명의 성장은 오직 사랑을 통해서 오는 것이구나. 그래서 믿음과 사랑에 대한 이해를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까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늘 헌신하는데 그 헌신이란 말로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여러분들이 진짜로 주님에 대한 사랑을 알면 그 사랑 안에 자발적인 헌신이 포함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선교를 가고 또 우리 세워진 뭐 우리 생명수 교회나 안산 교회나 선교지 교회를 물질로 기도로 헌는 그것이 뭐예요? 자발적인 사랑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돼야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두 번째로 뭐 시간이 있지만 두 번째로 우리가 영적인 성장을 가지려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뭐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두 번째 내용은 이제는 우리가 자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랑이 회복되려면 우리가 자백하는 기도를 실제로 많이 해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처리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꺼리낌이 없도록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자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는 그것은 그냥 우리 자신을 처리한다고 우리가 뭐 죄를 처리하라, 뭐 세상을 처리하라, 육신을 처리하라, 영을 처리하라. 그럴 때 성령의 기름이 우리 안에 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처리, 자백하는 기도가 되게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자백을 우리가 말할 때는 항상 우리의 양심과 관련되어 있어요. 우리 양심이 선해야 되고 정죄하는 죄를 느끼는 느낌이 없어야 되고 불안한 느낌이 없어야 우리 양심이 편해야 돼요. 우리에게는 늘 허물이 있고 실패가 있고 약함이 있고 많은 죄가 우리 삶 가운데 늘 많죠. 주 앞에 그런 것을 어떻게 아주 철저하게 자백할수록 그 생명의 성장은 더 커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2, 3분 하나님 내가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이렇게 짧게 이렇게 회개하는 것으로 만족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날은 진짜 하나님 앞에 시간이 있을 때 나의 모든 허물들을, 실패들, 연약함과 부족함들을, 좋지 않는 내 쪽에 있는 요소들을 철저하게 하나님께 1시간, 2시간, 3시간 자백하고 또 자백하고 자백하고 자백하면 자연스럽게 여러분은 성장이라는 것을 소유하게 돼요. 이렇게 우리가 자백하는 철저한 자백, 따라할까요? 철저한 자백. 대충 자백하면 안 되고 어떻게 철저한 자백. 그것도 뭐 5분 짧게 하는 게 아니라 1시간, 2시간, 하루. 어느 날은 진짜 하루 종일 기회가 있다면 그런 자백하는 기도를 생각보다 많이 하나님 앞에 깊이 드려지면 바로 그것은 당연하게, 왜 우리가 자백이 잘 안 돼요? 그거는 뭐 아까 있는 거 비슷한 거, 아까 사랑 얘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자백 안 합니다. 우리가 사람 관계에서도 진짜 사랑을 하고 진짜 그러면 안에 있는 것을 이렇게 말도 하죠. 다 실패들을 말을 편하게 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주님 앞에 주님을 사랑하면 우리 안에 작은 느낌부터 하나님 앞에 다 자백, 철저한 자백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뭐요? 성장이라는 걸 갖게 돼요. 믿으시면 아멘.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진정한 변화를 갖게 되고요. 진정한 하나님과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모두가 갖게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하나님 철저한 자백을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주 앞에 모든 작고 큰 모든 죄와 허물과 실패가 약함들, 합당치 않는 모든 행동들을 기억나는 모든 거 다 자백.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백하면 할수록 자백할 게 더 많이 보여집니다. 그럴 때 그것을 또 자백하고 또 자백하면 우리는 진짜 하나님 앞에서 청결한 양심을 갖게 되고 주님의 생명의 누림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첫 번째, 내가 영적 성장을 갖는 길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철저한 뭐요? 자백을 통해서 내 자신을 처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성장이라는 또 변화라는 건축에 도달하는 축복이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한 주 동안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러한 새벽 기도를 통해서 주님에 대한 그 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또한 철저한 자백을 통해서 우리 안에 생명의 성장을 갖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과 연합된 하나된 놀란 간증의 삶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